약사의 혼잣말 보셨나봐요. 일본 애니. 거실에 이제 테이블이 있는데 거기서 저는 주로 일을 하거든요. 동생이 애니를 틀면 저는 이제 보는 구조예요. 근데 이제 재밌으면 계속 보는 거고 재미없으면은 그냥 딴 거 틀어라 그렇게 이제 한단 말이죠. 근데 이번 추석 때 저희 남동생이 약사의 혼잣말이라는 애니를 틀었어요. 근데 첫 화부터 재밌다. 그리고 제목이 멋있다. 제목이 확 끌어당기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그런 걸 잘하는 것 같아. 약사의 혼잣말 또 그런 거 다 있죠. 너의 이름은 그런 식의 제목 있잖아요. 그 다음에 스즈메의 문단속, 뭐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이런 거 제목이 다 괜찮단 말이에요. 뭔가 다르잖아요. 그 다음에 시간을 달리는 소녀 이거 되게 멋있잖아요. 제목만 보고도. 아무튼 보게 됐습니다. 약사의 혼잣말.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다 못 봤거든요. 이걸 보면서 충격의 연속이다. 충격과 반전. 제가 지금 되게 중요한 반전을 하나 알게 돼가지고 너무 충격을 금치 못하는 상황인데 여러분한테 스포할 순 없으니 보십시오, 여러분. 약사의 혼잣말 진짜 재밌습니다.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은 최고의 완벽한 남자, 제가 꼽은, 제가 제 인생에서 만난 남자 중에 최고의 남자, 완벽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약사의 혼잣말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서 포스터가 이건데 하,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너무 간지나. 이 약사의 혼잣말에 여러 가지 매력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자 주인공. 이쁘지 않아요. 물론 이쁘지. 이쁜데 키가 작고 왜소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몸매 좋고 키 크고 늘씬하고 그런 여성은 아니에요. 키가 굉장히 작아요. 그 다음에 약사라는 점. 이 당시 약사는요, 거의 천재 천재. 거의 이제 모든 사건을 해결하는 셜록 홈즈와 같은 위치에서 삶의 통찰력보다는 사물에 대한 통찰이 대단한 거죠. 그러면서 추리를 해 나가, 나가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고. 그런 느낌의 여성인데, 여자 주인공인데 약사다 보니까 관심사가 뭐예요? 약에 관심이 많아요. 약에. 여기서 이제 주로 나오는 게 동충하초, 웅담, 그 다음에 우황 그런 걸 선물로 주면은 그 막 눈이 막 반짝반짝 거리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다른 선물이 아니라 그런 거 <laughs> 보고 좋아해. 그리고 독 좋아해요. 독. 독을 실험해야 되기 때문에 독버섯 그런 거 막 좋아해. 그러니까 굉장히 괴짜잖아요. 괴짜. 괴짜이고 매력적이고 사리분별이 있고 그런 걸로 이제 사건을 추리해 나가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이다. 이 여성 캐릭터가. 궁녀한테 글을 가르쳐주는데 그런 거 가르쳐주는 거예요. 동충하초, 그 다음에 뭐 뭐야 그런 거, 독버섯 이름 쓰고 막 그런 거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 친구가 그 후배 후배 궁녀가 이거 정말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글자 맞냐. 그러니까는 그렇다고 하고 끄덕끄덕하고. 이 마오마오죠, 이름이. 너무 귀엽다. 마오마오. 어. 이 친구가 마오마오인데 여기 팔은요 분대를 감고 다니잖아요. 그거는 자기 몸에 실험을 해서 그래요. 임상 실험을 자기한테 여기다가 막 독 바르고 화상 입히고 약 어떤 약이 효과가 있는지 그런 걸 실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이 어, 팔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분대를 감고 다닌다는 거. 자, 그렇습니다. 대장금보다 훨씬 매력 있죠. 대장금은 되게 조신하고 막 그러지 않나? 근데 얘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최고의 남자가 나옵니다. 최고의 남자. 누구냐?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약간의 스포가 있습니다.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이 사람 누구예요?
라쿤, 라쿤. 생긴 거는 약간 변태적으로 생겼죠? 약간 눈이 이렇게 찢어지고 그리고 이렇게 좀 병약해 보이잖아요. 무언가 힘이 없고요. 그 근육이 없고 병약한 스타일의 변태 같은 느낌이에요. 안경도 쓰고 있고 그 당시에. 근데 이 사람이 처음에 등장할 때는 이 사람은 지략가예요, 지략가. 싸움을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이제 군사죠, 군사. 제갈공명 같은 타입이죠. 자기는 실제 나가서 싸우지는 못하지만 계략을 세우는 거예요. 전술 전략을 세우는 사람. 이 사람이 처음에 등장할 때는 세상 오만 악인은 다 갖다 놓은 것처럼 악인 중에 악인처럼 나오는데 사실은 <laughs> 전혀 아니었다는 거. 이것도 반전이죠, 반전. 얘도 반전 중에 하나였는데 이것도 이제 약사의 혼잣말 반전 올림픽에서 이것도 다룰 건데요. 이 사람이 사실은 누구였어요? 이 사람이 사실은 마오마오의 아버지죠. 마오마오의 아버지예요. <laughs> 아니 이거 등장할 때는 진짜 뭔가 음흉하고 막 그런 놈으로 나와요. 그리고 생긴 것도 그렇고 이 수염도 보면요, 여러분, 수염이 이렇게 난 사람은요 얍삽하잖아요. 간신들 상징을 다 가지고 있죠. 이 사람이 그런 상징을 가지고 있는데 알고 봤더니 완벽한 남자였어. 완벽한 남자. 그리고 마오마오의 아빠야. 세상에. 시대의 로맨티스트, 어, 온갖 좋은 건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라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라칸은요, 이 사람이 라칸인데 집안이 좋아. 집안이 좋다는 건 뭐예요? 자, 생각해 봅시다. 라칸이 완벽한 남자인 이유. 자, 첫째, 생긴 거. 자, 한번 천천히 하나씩 봅시다. 제가 왜 이 아저씨를 완벽한 남자라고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집안이 좋다. 귀족이죠, 귀족. 그 말은 곧 뭐다? 부자다. 어. 중요한 요소예요, 여러분. 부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머리가 좋다. 머리가 좋다라는 것보다는 뭐랄까, 현명하다? 현명하다. 그래서 어떤 사물을 보면은 그 사물을 꿰뚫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략을 세우는 거죠. 군사가 될 수 있는 거죠. 꿰뚫는다. 사물을 꿰뚫는 능력이 뛰어나다. 지혜롭다. 현명한 점. 그 다음에 세 번째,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른 사람은 보이지 않아. 진짜 진짜. 이 라칸은요, 사람한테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을 구분을 못해. 사람의 이목구비를 보고 구별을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이느냐? 라칸한테는 모두 이렇게 보여요. 사람 얼굴이 이 바둑돌로 보이는 거예요. 여자는 흰색, 남자는 검정색. 그리고 가까운 사람 있잖아요. 가까운 사람은 이거는 안면 인식 장애 정도가 아니라 그냥 사람은 다 이렇게 보이는 거야. 다 하얀 바둑돌, 남자는 까만 바둑돌. 근데 좀 더 가까워지면 조금 구별이 돼. 어떻게 되냐면 장기말로 구별을 해요. 장기말. 자, 이제 바둑돌은 특징이 없잖아요. 근데 좀 더 특징이 있죠. 장기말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아니면 동그랗게 만들기도 하죠. 장기말을. 라칸이 제일 존경하는 숙부. 숙부는 존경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얼굴이 몰라요. 얼굴을 못 알아보고요. 그냥 이 사람은 차예요. 차. 그러니까 장기에서 차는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을 구분할 줄 알아. 요 정도로. 나머지는 뭐예요? 나머지는 그 쫄. 쫄은 뭐예요? 쫄로 보이는 거는 바둑알보다는 가까운데 그래도 사람으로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자기한테 그런 사람은 쫄. 자기가 존경하는 숙부는 차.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요, 요렇게 사람을 구분해요. 요 정도만. 근데 보이는 사람이 있어. 이 라칸이 사람으로 보는 사람이 딱 한 명 있죠. 이제는, 이제는, 이제는 한 명이 아니라 더 늘어났지만 가족이 늘어남에 따라서 누구예요? 바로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만 얼굴이 제대로 보여요. 얼굴이. 눈코입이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 사람이 누구예요? 라칸이 제일 좋아하는 여자. 그 이름이 펑셴이죠. 펑셴. 이거는 중국어라서 근데 한자를 모르겠어서 발음을 모르겠지만 펑셴이라는 여자만 보여요. 이목구비가. 이 여자만 구별을 해요. 그러니까 원래는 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누가 누군지 모르죠? 매우 바람직하죠. 남자로서, 배우자로서 상대를 구별하지 못해. 누가 누군지 몰라. 사람에 대해 관심이 없어. 그러면 절대 부정행위를 못할 거 아니에요. 부정행위를 할 수가 없죠. 사람이 아닌데. 그냥 바둑돌이에요. 이 사람이 볼 때는, 라칸이 볼 때 다른 사람은 그냥 다 바둑돌이고 자기 마누라만 보이는 거예요. 자기 마누라 얼굴만 보여요. 이목구비만 구별해. 자기 마누라만 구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훌륭하죠. 훌륭한 자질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사회생활을 못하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잘해요. 어, 이렇게 구별, 구별해서 하면 되니까. 사회생활도 잘해. 네 번째 좋은 점, 사회생활을 잘한다. 그래서 군사라는 위치까지 오르잖아요. 왕도 무시하지 못하는 자리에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집안이 좋아. 그 말은 곧 부자야. 두 번째, 머리가 좋아. 현명해. 사물을 꿰뚫어 보는 힘이 있어. 이런 사람이 내 편이면 아주 든든하죠. 이런 사람이 남의 편이면 내가 되게 불안한데 내 편이면은 너무 좋은 거예요. 지략가가. 그 다음에 세 번째, 다른 사람이 눈에 안 보여. 바둑돌로 보여 그냥. 나만 보여 나만. 그냥 너무 좋죠. 정조 의무는 이제 따놓은 당상이죠. 이 사람은. 네 번째, 사회생활도 잘해. 사람을 구별 못하는데 사회생활을 잘해. 대단히 훌륭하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삼 번이랑 연결되는 건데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여자만 사랑해요. 순정파야. 순정파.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완벽한 사람이 있나? 여섯 번째 좋은 점, 키가 커. 그래서 단점은 뭘까요? 단점. 단점은 변태스럽게 생겼다. 그 다음에 삐쩍 말랐다. 요 정도? 요 정도가 단점인데 저는 오히려 이런 사람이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변태스럽다, 변태같이 생겼다, 삐쩍 말랐다. 이거는 외모인데, 외형인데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런 하드웨어에 들어있다면 그거는 괜찮다. 오히려 더 매력적이라고 봐요. 그러니까는 제가 변태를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 제가 변태스럽게 생긴 사람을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 변태스럽게 생긴 건 하드웨어죠. 그 사람의. 그죠? 삐쩍 마른 것도 하드웨어지. 근데 이제 키는 크죠. 키가 큰 것도 하드웨어이긴 한데 이런 다섯 가지의 좋은 점을 가진 아주 좋은 소프트웨어를 갖춘 사람이 변태스럽게 생겼다, 그 다음에 삐쩍 말랐다라는 하드웨어에 들어가는 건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모습이 더 매력적이다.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미남이 아니다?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완벽한데? 그럴 순 없다. 어. 미남이 아니다? 미남이죠, 미남. 미남이죠. 얼마나 매력적이에요. 근데 좀 과거에 대한 뭔가 아련한 과거가 있어야 더 매력적이란 말이에요. 그냥 뭐 항상 뭐 해맑게 웃고 있고 천진난만한 사람은 별로 매력이 없어요. 아셨죠? 그래서 이 사람은 완벽하다. 이런 게 미남이죠. 이런 게. 이런 게 미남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제가 본 사람 중에서, 애니메이션 포함 사람 중에서 너무나 완벽한 남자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는 애니를 통해서 이 라칸의 어린 시절부터 지금 중년이 된 때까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전체를, 전반적인 인생을 봤을 때 라칸은 정말 훌륭하다, 완벽한 남자다. 지금은 뭐로서? 지금은 남편이자 아빠로서 훌륭하다, 완벽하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아내죠. 이 사람이 펑시엔. 펑시엔은 그럼 어떤 여자냐? 나쁜 여자죠. 펑시엔은 나쁜 여자다. 사실 라칸이 이 여자한테 당한 거죠. 당했는데 당해서 그 고통을 겪게 된 거죠. 딸하고 같이 살지 못하는 그런 고통을 겪었는데 펑시엔은 나쁜 여자입니다. 나쁜 여자. 얼굴이 이쁘죠. 얼굴이 이쁘고 몸매도 좋아. 머리도 좋아. 이 여자의 특징을 적어볼까요? 펑시엔의 특징. 첫째, 예쁘다. 키가 크다. 몸매가 좋다. 똑똑하다. 장기 바둑을 잘 두고요. 바둑에 있어서는 라칸보다 더 잘 둡니다. 자, 이거는 좋은 점이죠. 나쁜 점 적, 적어볼까요? 나쁜 점. 나쁜 점 첫째, 기녀다. 술집 여자죠. 그 다음에 꽃뱀이다. 저는 꽃뱀이라고 보는데. 그 다음에 폭력적이다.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무소불위죠. 무소불위. 딸에 대한 애정이 없다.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라칸은 사랑한다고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물론 뭐 좋아하는 마음이 있을 수는 있었겠지만 라칸은 펑시엔을 좋아했어요. 진짜로 진심으로. 왜냐하면 펑시엔 얼굴만 보였거든요. 이목구비가. 그래서 처음으로 느껴요. 아, 사람이 이렇게 생겼구나. 그거를 펑시엔을 보고 느껴요. 근데 기녀지만 그 상급 기녀는요, 성관계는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 그거는 이제 중급이나 그런 기녀들이 하는 거고, 진짜 초고위급 기녀는 몸은 안 팝니다. 이런 걸 팔죠. 대화 상대가 돼주는 거예요. 진짜. 고위급에 있는 사람들의 대화 상대가 되어주고, 그리고 바둑 두고 장기 두고 그런 거, 노래도 굉장히 기품 있는 노래를 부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몸은 안 팔거든요. 그래서 라칸도 이 여자랑 바둑 두고 장기 둬요. 그걸로 그냥 많은 돈을 내고 굉장히 비싼 값을 지불하고 바둑을 두는 거예요. 그 시간 즐겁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과는 다른 거죠. 지금의 성매매하고는 완전 다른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런 여자들에 대해서 이제 양갓집 도련님들이 마음을 뺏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한테. 그 당시 굉장히 기품 있는 여성이거든요. 그 당시 기녀라고 하면은. 그래서 라칸도 많은 돈을 주고 이 여자를 만나서 그냥 바둑 두고 장기 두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가 작정을 하고요. 라칸을 꼬십니다. 라칸을 꼬셔서 잠을 자요. 성관계를 맺는단 말이에요. 라칸은, 라칸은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고 원래 자기는 성관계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좋아해서 한 거예요. 정말 둘이. 그리고 펑셴이 끌어당기죠. 꼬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관계를 해. 그리고 임신이 돼, 임신이. 그러니까 얘는요, 라칸을 찍은 거예요. 아, 이 정도면 부자지, 집안 좋지, 나밖에 모르지, 착하지, 뭐 그런 거? 지략 있지, 뭐 그런 전마, 전도 유망하지. 그러니까 라칸을 내 남편으로 삼아야 되겠다. 그러면은 기적에서 탈적이 되거든요. 그럼 일반인 여자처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 대신 이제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거죠. 이 남자가 이 기생집에 굉장히 거액의 돈을 주고 이 펑시엔을 탈정을 시키고 데리고 오는 거예요. 결혼을 하는 거죠. 그래서 펑시엔이 라칸을 찍었어. 그러니까 사람 보는 눈은 기가 막히게 좋았던 거예요, 펑시엔이. 그래서 라칸을 찍었는데 그래서 임신을 했어. 이제 계획대로 되는 거야. 임신했으니까 이제 결혼만 하면 돼. 그런데 라칸이 아버지에 의해서 쫓겨나요. 뭐 아무튼 아버지가 여자의 눈이 팔려서 아무튼 그런 뭐 혼외자를 낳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장남인 라칸을 쫓아내. 그래서 멀리 유학을 가게 돼요. 근데 잠깐이면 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삼 년이 걸린 거야. 유학 갔다가. 삼 년이 걸렸어. 와봤더니 펑시엔이 자기한테 보낸 편지가 막 가득 쌓여 있는 거예요. 자기는 유학을 가, 있, 가 있느라고 못 받았죠. 연락이 안 됐죠. 그러니까 펑시엔의 계획이 중대한 차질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쌓여있는 편지를 읽다 보니까 손가락이 두 개가 나와요. 손가락이. 편지 봉투에서 손가락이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큰 손가락, 하나는 작은 손가락이 나와요. 근데 그게 오래돼가지고 이제 썩은 거죠. 생 손가락을 잘랐는데 그게 삼 년 동안 이제 방치가 되다 보니까 썩은 손가락이 나오는 거예요. 편지 봉투에서. 그래서 이 라칸은 똑똑하니까 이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았어요. 그래서 기생집으로 달려갑니다. 근데 이미 펑시엔은 어떻게 됐어요? 기녀가 임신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기녀가 임신을 하면 어떻게 되죠? 이제 얘는 일 급 기녀가 아니에요. 등급이 떨어지는 거예요. 기녀가 임신을 했다는 거는 이제는 이제 그 일 급이 아니라 저 밑에 등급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는요, 임신했다는 건 성관계를 이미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치가 떨어져요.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그래서 출산하고 나서 그냥 기방에서는 아무 남자한테나 이제 성매매를 시키는 거죠. 성매매. 그러다가 성병에 걸립니다. 펑시엔이 성병에 걸려요. 출산한 아이는 딸이었는데 기생집에서 자라게 되고, 그 다음에 펑시엔은 성매매를 하다가 이 남자 저, 저 남자 이렇게 응대하다가 성병에 걸려서 손님을 받을 수가 없어, 더 이상. 그래서 골방에서 이제 그냥 하루하루 뭐에 걸렸더라? 매독에 걸렸나? 아무튼 그래요. 그런 상태로 사는 거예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기생이 임신을 하면 이런 결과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다행히 이 기생집 주인 할멈이 내쫓진 않았어요. 내쫓지는 않고 그냥 살게 해준 거예요. 골방에서. 약으로 치료를 해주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라칸이 알았죠. 라칸이 임신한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이를 그때 성관계를 했고 이 여자가 임신을 했고 아이를 출산한 걸 알게 돼요. 왜냐면 편지봉투에서 손가락이 두 개가 나왔다고 했잖아요. 누구 손가락이겠어요? 하나는 펑시엔 손가락, 하나는 애기 손가락. 이렇게 해서 보내가지고 라칸이 정신이 완전 미치죠. 그래서 달려갑니다. 기방으로 달려가는데 이미 펑시엔이 아기를 낳고 삼 년이 지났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죽일 놈 취급을 하는 거예요. 이 펑시엔이라는 기녀의 인생을 망친 놈 취급을 한 거죠. 라칸을. 그래서 들여보내질 않아요. 입국 컷을 당합니다. 기방에서 입국 컷을 당하고 라칸은 이 펑시엔도 못 만나고 자기 아이도 못 만나고 그렇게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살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어른이 되는 거죠. 중년의 나이가 돼서 그때 비로소 다 큰 마오마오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 딸이 마오마오인 거죠. 라칸이 그렇게 보고 싶어 했던 그 딸이 마오마오가 됐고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근데 마오마오는 아빠를 별로 안 좋아해. 왜냐면 아빠가 이때 자기가 어릴 때 자기를 만나기 위해서 기방에서 막 두드려 맞고 마오마오를 이제 만나려고 하니까 우연히 마주쳤는데 아빠가 피투성이 모습으로 있는 걸 보고 이제 마오마오가 이제 겁이 나가지고 별로 이제 좋아하지 않고 관계를 맺지 않고 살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마오마오가 지략을 써서 라칸 아빠죠. 아빠라고 안 부르는데 이 라칸한테 가서 내기를 해요. 내기. 라칸이 지게 만들거든요. 라칸이 질 수밖에 없는 내기를 하고 그 내기의 대가로 기녀 한 명을 탈적시켜달라라고 요청을 해요. 그래서 라칸이 적, 적고 갑니다. 기방에. 기방에 가서 아무나 그냥 자기는 어차피 사람을 구별하지 못하니까 그냥 아무나 탈적시켜달라고 해요. 그 주인장한테. 그리고 돈은 얼마 단위는 모르겠는데 오만 정도? 십만까지는 못 주겠다. 내가. 요 정도 선에서 그냥 아무나 탈적시키려고 하는데 그때 그 골방에서 누워있는 자기 그 꿈에도 그리웠던 펑시엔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펑시엔을 탈적시켜달라고 해요. 라칸이. 이때 정말 이 눈물바다를 이루게 되는 거죠. 너무나 이게 애틋하잖아요. 라칸이 펑시엔을 보자마자 펑시엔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그 골방으로 막 달려가거든요. 정말 쓰러질 것처럼 막 달려가요. 달려가서 펑시엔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거죠. 그러면서 돈도 상관없고 돈을 오히려 받고 탈적을 시켜줘야 될 판인데 돈을 주고 펑시엔은 이 아픈 병든 기녀를 탈적을 시키, 시켜주죠. 그때 돈이 십만이든 이십만이든 상관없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탈적을 시켜, 시키고 이제 꿈에도 그리던 자기의 첫사랑이자 마지막 사랑인 거죠. 그 여자를 만나게 돼서 그동안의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묻지 않고 그리고 그 여자를 데리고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결혼을 합니다. 되게 성, 성대하게 성대하게 결혼식을 치르고 물론 비싼 값을 주고 탈적을 시키고 집에 데리고 와서 성대한 결혼식을 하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너무나 꿈에 겨운 꿈에도 그리워했던 신혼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남자는 내가 본 적이 없다. 이 라칸 같은 남자는. 그리고 그 딸 마오마오에 대한 사랑을 이제 표현하는 애틋한 사랑이 느껴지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대단하다. 라칸은 완벽한 남자야. 그런데 펑시엔은 너무나 못된 여자야. 왜냐면 자기의 계책이 틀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매독에 걸린 거고 본인이 미칩니다. 실성해요 거의. 그리고 그 딸 있죠, 딸. 자기가 낳은 마오마오를요 돌보지 않아요. 완전 미친 여자예요. 그리고 심지어 마오마오를 죽이려고 그래요. 왜냐면 이제 너를 낳은 이유는 라칸이랑 결혼하려고 한 건데 결혼은커녕 집만 생긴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손가락 누구 손가락이겠어요? 마오마오 손가락이라니까요. 이거를 잘라서 보내요. 나 애 낳았다고. 그리고 일부러 임신이 되는 거거든요. 기녀들은요, 그런 배란일 같은 거 굉장히 본인이 굉장히 잘 안단 말이에요. 피하고. 근데 배란일에 일부러 라칸을 불러다가 잠을 잤단 말이에요. 성관계를 했어. 계획된 임신, 혼자. 라칸은 전혀 모르는데 펑시안 혼자 계획된 임신을 했고, 아기를 낳고 나서 애기 손가락을 잘라서, 물론 이제 다 자른 건 아니고 요만큼 잘라, 요만큼 조금 잘라서 다시 뭐 자랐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애기들은 뭐 손가락을 잘라도 요만큼 이렇게 살점이 배어 나간 거죠. 아니 근데 뼈도 나간 거지. 뼈도. 뼈도 잘랐지. 왜냐면은 썩은 그게 있었으니까. 이렇게 잘라서 보내고 자기 손가락을 잘라서 보낸 거예요, 라칸한테. 라칸이 유학 간 줄 모르고 자기 버린 줄 알고 연락이 안 되니까. 그래도 이제 라칸이 오지 않으니까 자기 그 딸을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목 졸라서. 펑시엔은 미친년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이 완벽한 남자가 펑시엔과 연결이 되다니, 그게 하자네, 그게 하자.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남자는, 좋은 남자는 좋은 여자한테 시집가는 게 아니라 이상한 여자한테 시집간다. 미친 여자랑 결혼한다. 왜냐면 미친 여자는 귀신같이 알아보는 거예요. 원래 나쁜 놈은요, 좋은 사람을 잘 알아봅니다. 아, 내가 저 사람한테 빨대 꽂으면 되겠다. 그걸 금방 알아봐요. 그래서 집요하게 그 사람을 놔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 물론 반대도 마찬가지고. 나쁜 남자가 꼭 좋은 여자를 또 어떻게 잘 알아보고 그 여자를 놔주지 않아. 나쁜 놈, 그러니까 미친 놈이 좋은 여자랑 결혼하고 그 좋은 남자가 미친년하고 결혼하게 되는 경우가 우리 현실에서는 매우 많다. 결혼은 너무 리스크가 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